안녕하세요, 청하입니다. 오늘은 정글전사맛 쿠키 리뷰할 건데요. 레전드 쿠키 한 개라도 없는 분은 정글전사 쿠키, 불꽃 정령 쿠키 없을 텐데요. 저도 불꽃 정령 쿠키 없어요. 정글전사 쿠키 플레이 하시지 못한 분들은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게 체험하기에도 레전드 쿠키가 안 나와서 제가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 정글전사와 아주 잘 맞는 레전드 펫을 해야겠죠? 이거 두 번 만에 나왔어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나보다 못한다. 오늘은 올릴 거예요. 됐다. 아, 제가 원래 S급 보물이 많았는데 다 팔았어요. 뭔가 좀 필요가 없어서. 자, 한번 가볼까요? 사냥감은 미치지 않아? 잔인한 놈. 잔인한 놈. 저도 얘를 처음 플레이해봐요. 아, 초코한 놈만 빼고. 오, 오, 오! 이렇게 게이지는 뭐지? 저도 이거 확실히 플레이 안 해봤어요. 오, 창 던졌어! 근데 창 없어. 아, 창이다. 아까 방금 생명물약 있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또, 점수 올라가네. 아, 신기하다. 이게 아이템이 걸려있네요. 생명물약이 또 있나? 근데 없는 것 같은데? 생명물약이랑 생명물약이랑 장미밖에 없네. 아, 잠시만, 이거 쓰레기 아니야? 근데 저거 초록색 게이지는 뭐지? 근데 버터호랑이는 없었는데 진짜 버터호랑이네? 호랑이 가버렸어. 호랑이 가버렸어. 아, 진짜. 완전 쓰레기네? 왠지 불꽃 정령을 좋아 보이던데. 아, 잠시만, 창 안 먹었다. 어떡해? 잠시만, 이거 어떡해? 뭐야, 창 다시 생겼어. 아, 뭐 마법사도 아니고 마법사도 어떻게 창이 다시 생겨? 잠시만, 잠시만. 아니, 마법사도 아니고 창이 생겨.
아, 초코왕방울을 하나 줬어요? 야, 잠시만, 이거. 창이 또 생겨. 아니, 얘는 창을 도대체 몇 개나 보유하고 있는 거야? 아, 이게 좋은 점이 창 던지고 난 다음 창 다시 먹으면 다시 발사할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네요. 보통 호랑이인데 보너스 타임이다. 보너스 타임에 이런. 아, 야해 죽겠네, 이씨. 이러다 다 보이겠어, 여기. 여기, 어? 아, 완전 다 보이겠네. 응? 그냥 리뷰하지 말 걸 그랬어요. <laughs> 나한테 왜 이런 걸 보여주는 거야. 그냥 리뷰를 하지 말까, 그냥? 아, 안 돼요. 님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야죠. 사실 뻥이에요. 가자. 아, 네. 꽤 도움 되는 것 같기도 한데, 레전드라서 그런지 이게 체력이 많네요. 그것도 좀 장점인 것 같아요. 근데 안 좋은 점이 또 있어요. 걸려서 짤 수도 있고. 그래도 확률적으로 좋은 미스터리 박스가 나올 수도 있겠죠. 초코왕방울이랑 정글전사, 초코왕방울은 5분 탈출해서 얻었습니다. 제가 아시죠? 모르는 분은 바보. 그리고 달빛 술사도 별로 안 좋더라고요. 그래도 그것만큼은 좋았어요. 그거 뭐였더라? 아, 불꽃성령. 영상으로 봤는데 좋더라고요. 아, 잠시만! 아! <laughs> 아, 망했다. 아, 망했다. 아, 망했다. 이어 달리기 있었어. 아, 이어 달리기, 최고 기록 달성하면서 버릇이 생겼네? 가끔 이런, 아, 안 구출해주세요. 아, 지금 제가 애쓰고 봉을 뽑고 있는데 보라보라 향초가 없어서. 점수하면 보라보라 향초죠. 갑시다. 자. 정글전사 한 플레이 해봤는데 너무 쓰레기 같았어요. 이게, 아, 이거 완전 자, 정글전사만 플레이 해봤는데 뭔가 좀 별로 그렇게 좋진 않아요, 능력은. 근데 이거 제가 설명을 보니까 얘가 플레이 안 했을 때 설명 봤는데 호랑이 타면 소환수로 인정되더라고요. 왠지 소환수로 인정될 것 같았어요. 자, 그럼 <coughs> 요즘 메르스 바이러스가 유행인데 저 메르스 안 걸렸어요. 저 안 그냥 깔끔해요. 아, 뭐 레벨업 하는데 53,000이더러. 아, 씨. 아, 내 이어 달리기. 아, 뭐야. 두 개 더 남았네. 내일이면 이걸 받을 수 있어. 엄마한테 사달라고 해야지. 뻥이에요. 못 사줘. 어차피 안 사줘요. 아, 너무 잡담 오래됐네요. 아, 여기까지 정글전사 맛 쿠키였는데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일반 쿠키보다는 체력이 더 높지만 <laughs> 죄송해요. 아, 님들한테 안 들리려나? 잘 모르겠어. 자, 일반 쿠키보다는 체력이 정말 정말 높은 것 같은데 그래도 레전드는 능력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일반 쿠키들보다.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여기까지 청하였고요. 안녕. 역시 이거 왜 다 고수밖에 없지? 내 친구들 중에서. 아, 여친 아니에요. 여친 아니에요. 네. 널 이겨주겠어, 준석이. 잠시만. 잠시만. 어떻게 유빈 찍냐? 어딨지? 관두. 자, 여기까지 청하였고요. 역시 우리 형은 잘. 널 이겨주겠어. 아, 나 왜 이렇게 잡담 많이 하는 거야. 여기까지 청하였고요. 안녕. 아, 심심한데. 실패해버려. 안녕.